안녕하세요, 고덕이입니다. 오늘도 쿠팡 단기 지원하셨는데 반려 문자 받으시지 않으셨나요? 연속으로 반려를 당해서 일을 못하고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단기 사원님들한테 절대 반려 안 당하고 출근 확정 받는 꿀팁을 직접 물어봤어요. 첫 번째, 쿠팡 어플에서 출근하려고 생각하는 날짜로부터 이 주 전 미리 신청하세요. 두 번째, 신규라면 웰컴데이부터 신청을 하세요. 세 번째, 출근 확정 문자를 받았다면 노쇼는 절대 안 돼요. 그리고 네 번째, 신규라면 방학 기간을 피해서 지원을 하세요. 방학 기간에는 확실히 지원자가 엄청 많아서 신규라면 반려당하기가 쉬워요. 쿠팡이 아닌 타 물류센터에서 일을 하시고 방학 시즌이 끝나면 그때 쿠팡을 지원하는 걸 추천드린대요. 처음에는 출근 확정을 잘 받아서 출근만 잘해도 나중에 반려될 일은 없으니까 처음 지원할 때 알려드린 방법으로 한번 지원해보세요. 이제 곧 수능 시험이 끝나서 알바하러 쿠팡 지원하는 학생들이 엄청 많이 올 텐데 그 전에 미리 꾸준히 단기